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경기는 굉장히 안 좋은 것 같은데 집값은 다시 오른다 이런 얘기 많이 나오고 있죠. 미분양이 쌓이기 시작하고 부동산 경착륙을 우려했던 게 불과 올 초인데 지금 다시 가격은 반등하고 공급이 앞으로 부족해질 거기 때문에 더 집값 오를 수도 있다 이런 불안감에 떨고 있습니다. 공급 부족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해서 추석 전에 공급 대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그 내용을 살펴보면 공급 부족에 대한 우려라기보다는 피에프 폭탄이 터지지 않게 하기 위한 대책 마련 뭐 이런 걸로 보여집니다. 국민 주거 안정을 위한 주택 공급 활성화 방안 이렇게 내놨죠. 공공 부분과 민간 부분 투트랙으로 공급이 활성화되기 위한 조치를 정부가 마련을 했어요. 공공 부분 같은 경우는 공급 속도를 빨리 하고 또 물량도 늘리는 대책을 발표를 했고, 민간 부분 같은 경우는 공급 여건을 개선해서 신규 인허가를 촉진하고 착공 조기화를 유도하겠다 이런 대응 방향을 내놨습니다. 집값이 한참 뜨거웠던 시기에 내놨던 공급 대책과 큰 차이는 없죠. 대책의 주 내용은 민간 부분에 대한 지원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민간 시장이 좋아지려면 사업성이 유지될 수 있어야 되고, 사업성이 유지되려면 결국 비싸게 팔 수 있는 여건, 집값이 떨어지지 않게 하는 정책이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항상 해왔던 얘기, 공급은 수요에 대해서 상대적인 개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절대적인 아파트의 공급량 굉장히 많이 늘어났지만 투자 수요 그리고 미래의 수요까지 모두 뛰어든 시장에서는 아무리 공급을 계속해도 수요에 비해서는 여전히 모자란 물량인 것 우리는 겪었습니다. 지금 민간 공급이 위축된 이유가 뭐죠? 첫 번째 이유, 비싸게 팔릴 수 없는 시장이라는 걸 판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그런 상황에서 무리하게 자금을 투입하면서 사업을 진행했다가는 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스스로 일정을 미루면서 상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수요를 부추기고 돈을 대주고 이익을 볼 수 있도록 그 여건을 개선하겠다. 이게 이번 대책의 주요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주택 공급 중장기적으로 계속해서 공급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간 정부가 이백칠십만 호의 공급 또 공공주택 백만 호 공급 계획을 수립하고 그 계획을 착실히 진행 중입니다. 특히 사람들이 원하는 지역의 공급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심 내 공급 기반을 강화했죠. 재건축 안전진단 같은 경우 완화시켜줘서 오 년 동안 사십 곳 안전진단 받았던 거 지금 상반기 동안 백 군데가 넘게 안전진단을 통과할 수 있었어요. 또 정비구역 지정 물량도 연평균 이만 육천 호에서 올해 추정 육만 호가 넘어갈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 유휴 공공부지에 대한 개발, 삼 기 신도시에 대한 사전 청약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공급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또 수도권 중심의 신규 택지 팔만 오천 호 이거 추가로 지정한다는 거죠. 이렇게 공급적인 측면 계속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여건 진행 중입니다. 근데 작년 하반기부터 인허가가 감소를 했죠. 또 착공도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인허가를 진행하지 않는 이유, 사업을 진행할 돈이 없고 현 시장 상황에서 인허가를 진행해봤자 사업으로 이어지기 어렵기 때문에 그냥 미루고 있습니다. 착공도 마찬가지죠. 일단 공사에 들어가면 실질적인 비용이 투입이 돼야 되는데 돈이 마른 상황에서 분양이 될지 안 될지 이런 리스크를 가지고 지금 착공에 나설 수 없기 때문에 사업을 미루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미 진행 중인 사업들은 계속해서 시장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준공 물량 같은 경우는 작년과 유사한 수준이죠. 작년의 공급량 수도권에 십사만 채가 넘게 공급이 됐습니다. 평년보다 훨씬 많은 수준의 공급 물량이 계속되고 있고 이게 실제 집으로 시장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런데 지금 인허가나 착공이 늦어지면서 그 이후에 민간 공급이 부족할 수 있다. 이에 대한 대책 마련에 나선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분양시장 상황은 개선되고 있죠. 빚내서 집 사라 하니까 매수 수요가 유입이 되고 이는 수도권 분양 물량의 소화로 이어졌습니다. 그렇지만 근본적으로 유동성의 축소 시기에 이미 진입을 했습니다. 레버리지를 최대화하고 또 올라간 가격에 팔 수 있다라는 믿음에 높은 분양가를 기초해서 사업 수지를 짜놨는데 이 사업성이 떨어지고 있으니 지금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착공하면 비용이 투입돼야 되니까 미루고 있는 중, 이게 현실입니다. 결국 정부는 지금 멈춰있는 건설사들의 사정을 봐주기 위한 대책을 무늬만 공급 대책인 모습으로 탈바꿈시켜서 발표를 했습니다. 공공주택 공급 확대 하던 대로 하는 거죠. 그 대신 속도는 더 올리고 물량도 더 늘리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공공부분 같은 경우는 계속 진행될 수밖에 없습니다. 대책의 주된 내용은 민간 공급 활성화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사업 여건을 개선하고 원활한 자금 조달을 지원하고 비아파트 사업에 대한 지원도 하겠다. 이 얘기는 세부적으로 들여다보면 결국 손실을 보지 않도록 또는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물건을 팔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주겠다. 그리고 버틸 수 있도록 돈을 빌려주고 이들이 만들어낸 물건, 그 손실을 보지 않는 가격, 높은 분양가에 사주도록 지원하는 대책을 마련을 했어요. 공공택지 전매 제한 완화, 이거 같은 경우는 땅만 가지고 있고 사업 여력은 없는 사업자들, 여력이 되는 사람한테 땅을 넘길 수 있게 완화해 주는 거죠.
또 피에프 대출 보증을 정부가 나서서 해줄 테니까 사업을 진행하도록 하고 이 물건을 사줄 수 있도록 중도금 대출을 지원해 주겠다, 이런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어요. 또 비아파트 사업에 대한 지원을 포함시킨 이유 피에프에 있겠죠. 사실 아파트보다 선호도가 떨어지는 아파트의 대체 상품, 아파텔, 오피스텔, 또 도시형 생활주택 이런 것들을 만들기 위한 수많은 피에프 사업들이 있는데 여기도 자금 조달에 대한 지원을 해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핵심은 건설사 살리기라고 볼 수 있어요. 민간 피에프 대출 보증 십 조 확대하고 비아파트 건설자금 지원해주고 이 물건을 사줄 사람들에 대한 조건을 완화시키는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또 분양이 아니라 임대로 전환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내용도 포함하고 있죠. 이런다고 모든 건설사를 살릴 수 없는 환경이지만 공급 대책이라는 내용하에 실질은 이들을 살리기 위한 구명 조치를 발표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부실 우려 사업장 지금 재구조와 비용 지원을 하는데 여기 해당되는 거 백오십 개밖에 안 됩니다. 전체 피에프 사업장 삼천육백 개가 있는데 그중에 십 퍼센트도 안 되는 오 퍼센트 정도밖에 살릴 수 없는 자금이지만 이런 지원을 확대해서 살릴 수 있는 곳은 더 살려보겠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번 대책의 핵심, 무늬만 공급이고 실질은 피에프 폭탄 터지는 걸 지연시키기 위한 정책 발표입니다. 지금 시장의 상황은 공급 부족이 문제가 아니라 시장에서 그들이 원하는 비싼 값에 사줄 수 있는 수요가 사라진 것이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공급 문제, 전 정부 장관이 빵에 비유를 했죠. 단기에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또 공급적인 측면, 수요에 의해서 매우 큰 영향을 받는데 시장은 지금 말하는 가격에 받아줄 수요가 사라진 시장이기 때문에 해결책이라고 볼 수 없어요. 지금 발표된 내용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냥 허구에 불과합니다. 집값 안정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시늉에 불과할 뿐이지 진짜 걱정하는 건 안 팔리는 시장, 그리고 그 상황을 견디지 못해 많은 건설사가 무너지는 것, 이걸 우려하고 있습니다. 미분양 물량이 쌓이다가 주춤했지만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왜 그렇죠? 시장에서 소화가 안 되는 이유, 바로 사줄 돈이 없기 때문입니다. 착공이 지연되는 이유, 돈이 없기 때문이죠. 안 팔릴까봐 못하고 지금 빌린 돈 이자도 감당이 안 되는 상황에서 계약금 다 제대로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공사를 섣불리 진행시킬 수 없기 때문에 지연되고 있습니다. 집값이 오른다고 하고 다시 수요가 살아났다고 하는데 안 팔릴까봐 착공을 안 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민간 부분에서는 이걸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안 움직이고 있는 것이고 또 움직이려 해도 여력이 없기 때문에 근근히 버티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은 시장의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수요를 진작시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지금 더 수요를 자극하려면 세제를 완화시켜줘야 된다, 뭐 이런 얘기 나오지만 이건 투기를 진작하는 것일 뿐 진정한 수요의 증대라고 볼 수 없습니다. 진정한 수요를 늘릴 수 있는 길은 결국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가격에 공급하는 것, 이것밖에 없습니다. 즉 지금처럼 감당할 수 없는 빚을 져야 겨우겨우 살 수 있는 집값이 아니라 집값의 하향 안정화를 통해서 정상적인 사람들이 집을 살 수 있는 수준으로 가격을 낮추는 것, 이게 시장을 살리는 길이라고 볼 수 있어요. 집값이 떨어지면 지금 근근히 버티고 있는 여러 채를 갖고 있는 사람들 매물이 속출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공공부분이 약속한 공공물량 이미 보상도 대부분 진행이 되고 착공까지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천천히 아파트 또 들어오면 충분한 공급으로 이어지고 이게 바로 실질적으로 시장에서 수요할 수 있는 수요를 만들어주는 정상적인 부동산 시장으로 가는 길이라고 볼 수 있어요. 주거가 안정돼야 애도 낳고 살겠죠. 출산율이 늘어나야 나중에 다시 내 집을 사줄 사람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근데 정부는 진정한 수요 창출을 위한 길이 아니라 다시는 수요가 살아날 수 없는 시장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빚내서 집 사라, 이게 그거죠. 오십 년간 빚을 갚으며 살라는 상품을 젊은 세대에게 권유하면서 집값이 떨어지는 걸 막는 조치를 했습니다. 평생을 벌어도 모을 수 없는 돈을 빚지는 걸 두려워하지 않게 함으로써 가계부채 폭등과 거품이 생겨나는 걸 방치했습니다. 이러니 출산율은 요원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 아무리 공급을 해도 이런 기조하에서 사람들 여러 채 집을 갖는 것, 또 비싼 분양가에도 집을 끌어안는 걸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아파트 열 채 중 세 채가 미입주죠. 기존 집이 안 팔렸기 때문에 입주를 못했다고 합니다. 더 비싸게 건설사의 이익을 채워줄 수 있는 집을 팔기 위한 조치, 이거에만 집착하고 있으니 기존 집들은 상대적으로 더 안 팔립니다. 기존 주택의 매각 지연으로 새 아파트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환가가 안 되죠. 세입자를 확보할 수도 없습니다. 집을 소비하는 실질적인 수요, 그 집에 살아줄 사람입니다. 인구는 없고 또 집값 오른다는 말에 세입자에서 자가로 간 사람들도 많고 결국 절대적인 집을 채워줄 사람은 줄어드니 세입자를 확보하지 못해서 새 집으로 들어가질 못합니다. 또 분양만 받으면 로또라고 생각하면서 일단 저질렀는데 이 물건들 팔리지가 않고 돈을 마련할 길이 없으니 새 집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잔금대출 미확보 이 부분의 비중이 컸었는데 대출을 풀어주면서 상대적으로 이 원인은 감소를 했어요. 지금 청약시장은 활발하지만 매매 거래량은 감소를 하고 매물은 쌓이면서 실입주는 낮아지는 현상 서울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단 분양 받아놓고 집값이 오른다고 생각하면 더 보유하려고 하죠. 근데 집값이 떨어질 걸로 생각하면 계약을 깨거나 입주를 포기하거나 잔금을 최대한 납부하지 않으면서 입주율이 떨어지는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지금 다시 경기, 인천 이런 데는 입주율이 좀 올라가고 있다고는 하지만 실제 빈집은 쌓여가고 있어요. 주택 보급률은 이미 백 퍼센트가 넘어간 상황이죠. 가구수 대비해서 주택 보급률 떨어지고 있다고 하지만 일 인 가구수가 차지하는 비중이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고 실제 아파트를 수요해줄 수요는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급이 부족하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엄청난 공급 부지가 곳곳에 널려 있습니다. 아직 인허가를 받지 않고 홀딩하고 있는 수많은 사업장들, 이거 다 집 짓기 위해서 보유하고 있는 거죠. 전 국토가 공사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동안 다주택 갭투기, 또 생애 최초 무주택 갭투기, 이런 최대의 레버리지를 통해서 집값 상승만 노리는 사람들이 다 참여하던 시장이었기 때문에 공급은 아무리 해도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시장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지금 보유한 집도 유지하기가 어려운 유동성 축소의 시기입니다. 오히려 빈집 공포, 미분양 물량에 대한 공포가 비수도권 같은 경우는 심화되고 있습니다. 결국 시장의 정상화를 논하기 위해서는 공급의 문제가 아니라 실질적 수요의 창출이 필요하고 이는 집값의 하향 안정화를 통해서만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려면 지금 이야기하는 시장에서 누군가는 손실을 감당하고 정상화의 과정을 밟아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구조조정의 아픔을 겪지 않은 채 지금 아무리 공급을 많이 한다, 대책을 마련한다고 해서 이 시장이 정상화될 수는 없습니다. 지금 모든 규제를 푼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투기라도 좋으니 시장에 들어오라고 모든 규제를 풀어주고 있지만 여전히 건설사들이 심각한 문제를 겪고 있는 이유, 가격이 조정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구-, 이 사업성이 없는 상품을 만들어내라고 독려하기보다는 이들의 구조조정을 통해서 옥석을 가리고 실질적인 수요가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시장을 만드는 것, 이게 더 급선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내용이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